안녕하세요. 쿡지은입니다. 오늘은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기는 우엉강정을 만들어 볼게요. 우엉 사백 그램은 칼등으로 껍질을 벗기고 영상과 같이 어슷 썰어주세요. 우엉의 아린맛과 갈변을 막기 위해 물에 잠깐 담궈주세요. 우엉 간장 소스로는 간장 세 스푼, 설탕 한 스푼, 물엿 두 스푼, 물 한 스푼, 후추 톡톡톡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다음으로 비닐봉지에 전분 다섯 스푼을 넣고 우엉을 넣고 영상과 같이 잘 섞어주세요. 기름을 넉넉히 넣고 우엉을 중강불로 튀겨주세요. 영상과 같이 노릇노릇해질 때 꺼내면 다 익은 거예요. 나머지 우엉도 모두 튀겨주세요. 궁중팬에 미리 만들어둔 소스를 넣고 끓으면 다진 홍고추 하나, 청양고추 한 개를 넣고 우엉을 넣고 볶아주세요. 불을 끄고 참기름 한 스푼, 참깨를 넣으면 완성이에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